안녕하세요. 김영입니다. 아, 저랑 함께 카운팅할 제목은요. 스틸 댄싱입니다. 32 카운트고요. 투월 작품이에요. 택 1, 택 2가 있습니다. 자, 섹션 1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1번. 어, 오른발부터 아웃 아웃 시작입니다. 시작. n1, n2, 세일러. 3, n4. 스텝 터치. 5, n6, n7, 8. 하고 히치로 끝납니다 섹션 2원투 셀럽의 파시 쓰리 앤 뒤로 파이브 식스 세 오케이 왼발로 끝납니다 섹션 3 시작 원투쓰 홀드 앤포 스웨이 파이브 식 홀드 섹션 4 왼발, 세일러. 1 and 2, 3, 4, 5 and 6, 7, 8. 하고 마무리 지시면 됩니다. 자, 6시 방향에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시작. and 1 and 2, 3 and 4. Step touch. 5 a n 6, n 7, 8. 1, 2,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월에서 리스타트가 있습니다. 1 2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시작. N one, N t w N f o u and s i and s e n eight, o n and four, n and, and e and, and, and one, t w and f 하시고 아웃 아웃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터치로 끝내주시면 됩니다. 포섹션까지예요.